자, 우리가 지금까지 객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객체의 생산자가 아닌 객체를 사용하는 소비자 입장에서 먼저 살펴봤습니다. 어느 정도 객체가 좀 눈에 익으실 거라고 제가 기대를 해봅니다. 그럼 이제 드디어 우리도 객체라고 하는 멋진 가구를, 멋진 수납상자를 여러분이 구해서 거기에다가 우리의 어지러워진 코드를 잘 정리정돈하는, 그래서 우리의 집이라고 할 수 있는 우리의 뭐죠? 우리가 만들고 있는 소프트웨어의 내부를 깔끔하게 정리정돈할 수 있는 준비가 됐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시간을 어떤 방향으로 해볼까를 좀 생각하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까 싶어요. 우리 수업의 첫 번째에서 PHP의 파일을 여러분이 다루는 방법을 함수 방식과 객체 방식을 비교했던 코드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자, 이 위에 있는 것이 바로 함수 방식이고요. 밑에 있는 것이 뭐죠? 뭐라고 해야 되나요? 객체 방식이죠. 자, 그런데 우리가 이렇게 누군가가 만든 함수, 아니 객체를 이용하는 걸 해봤으니까 이제 우리도 이렇게 생긴, 이렇게 동작하는 객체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 그리고 이러한 객체를 만들 때 내부적으로 여기 있는 이 PHP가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함수를 내부적으로 사용을 할 겁니다. 즉, 여기 있는 함수를 내부적으로 사용해서 이렇게 동작하는 객체를 만들어 보자는 거죠. 저거랑 똑같을 필요는 없지만. 자, 그 과정에서 여러분들이 클래스가 뭐고, instance가 뭐고, 또 method가 뭐고, 상태가 뭐고 이러한 것들에 대해서 이제 구체적으로 걔가 뭔지를 알아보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 새로운 파일을 만들겠습니다. 그 새로운 파일의 이름은 클래스 그리고 instance.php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class_instance.php 됐죠? 그리고 이 compare.php라는 저 파일을 참고하면서 코딩을 해나갈 건데요. 그러기 위해서 저는 이 두 개의 화면을 쪼개서 위아래로 구분을 좀 시켜 놓겠습니다. 자, 여기 compare_php를 split down에서 밑으로 보냈고요. 클래스 이렇게. 지금 어떤 상태인지 아시겠죠?
자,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 기억나시나요? 제가 여기 있는 이 코드에서 여기 있는 이 부분, 예, 요만큼을 뭐라고 했죠? 클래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클래스를 사용할 때는 앞에다가 new를 붙여서 이 클래스를 instance로 만들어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뭐 꼭 그러진 않아도 되는데. 자, 일단 여기 있는 spl file object라는 저 클래스를 만드는 문법은 이렇습니다. 클래스라고 적고요. 클래스라고 하는 키워드를 적어주고요. 그 뒤에다가 여기 있는 요 이름을 적는데 우리는 이거 만들 거 아니잖아요. 우리는 my라고 앞에다 붙이겠습니다. My file object. 그리고 이게 함수였으면 이렇게 했을 건데 그게 아니라 그냥 중괄호로 시작합니다. 그럼 우리는 뭘 한 거냐? 이렇게 생긴 클래스를 우리도 만들고 있는 거예요. 됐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만들어진 클래스를 사용할 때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 클래스의 이름을 적습니다. 그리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이 부분은 아직 우리가 처리하지 않았기 때문에 없다고 치세요. 그리고 얘는 앞에 뭐가 붙어 있어요? new가 붙어 있죠? 우리도 마찬가지. 앞에다 new를 붙이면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myFileObject라고 하는 클래스를 이 설계도로 하는 구체적인 제품, 구체적인 상품을 만드는데 그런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instance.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코드가 실행되면 얘는 myFileObject를 설계도로 하는 instance가 만들어집니다. 그것을 저는 파일이라는 곳에 담은 거예요. 자, 그리고 문제가 없는지 한번 확인해 봐야죠. reload를 했더니 아무런 에러가 뜨지 않으면 뭐 기능은 없지만 잘 동작하는 코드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순서를 거꾸로 해서 사용하는 쪽을 먼저 보겠습니다. 이 파일에다가 얘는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하고 있죠. 우리도 카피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그대로 다 카피합시다. 바더분까지. 자, 요걸 실행했을 때 얘가 true를 return하게 하고 싶어요. 예. 실제로 우리는 지금 제대로 동작하는 코드를 짜는 게 아닙니다, 일단은. 자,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있는 요 isFile이라고 하는 것은 제가 뭐라고 했죠? 쟤는 method입니다. 그리고 실제로는 함수와 똑같은 거예요. 우리가 함수를 만들 때 문법이 뭔가요? 앞에다가 function을 붙이죠. function. 그리고 우리가 지금 만들려고 하는 함수는 isFile이죠. 이렇게 하고 return 값을 true라고 해주시면 이걸 실행하면 이렇게 됩니다. 됐나요? 즉, 어떤 특정한 클래스에 속하는 함수를 만드는 방법은 이렇다는 겁니다. 그럼 isFile이라고 하는 저 함수는 이제 myFileObject라고 하는 클래스에 소속된다 라는 것이죠. 반면에 여기 있는 isFile이라는 것은 누구에게 소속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얘는 PHP 전체에서 isFile이라는 함수는 얘만 있어야 되는 아주 큰 제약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isFile은 myFileObject 안에 존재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이 이 클래스를 예를 들면 yourFileObject에 isFile을 해도 된다는 것이죠. 왜냐? 여기 있는 isFile과 isFile은 이름이 같지만 속해 있는 클래스가 다르기 때문에 중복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마치 디렉토리, 서로 다른 디렉토리에는 같은 이름의 파일이 있을 수 있는 것과 같은 이치인 것이죠. 자, 그런데 우리의 isFile은 언제나 true를 리턴하는 똑똑하지 않은 코드예요. 저거는 거짓말 코드죠. 예, 그래서 얘가 실제로 동작하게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isTrue 대신에 여기 있는 is_file이라고 하는 저 함수를 여기다가 넣습니다. 그러면 동작된 결과는 똑같죠. 하지만 내부적으로는 실제로 동작하는 코드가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의 이야기는 여기서 좀 정리를 좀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러분이 일단 형식적으로 알아야 되는 것, 형식을 알아야 되는 것은 클래스를 만드는 방법, 정말 중요한 얘기입니다. 우리가 클래스를 만들 때는 보시는 것처럼 클래스라는 키워드로 시작을 해서 클래스의 이름을 적는다. 그리고 중괄호로 시작해서 중괄호로 끝나면 그 중괄호 사이에 있는 것이 클래스의 내용이다 라는 것이 첫 번째입니다. 그렇게 만들어진 클래스를 여러분이 사용할 때는 여기 보시는 것처럼 myFileObject라고 하는 그 클래스의 이름 뒤에다가 이렇게 괄호를 붙이고 앞에는 new를 붙이면 여기 있는 이 코드가 실행이 되면 그 클래스를 설계도로 하는 instance가 만들어지고 우리는 그 instance를 파일이라는 변수에 담은 겁니다.
자, 우리가 그리고 그 클래스에 소속된 함수, 클래스의 맥락에서는 method라고 부르죠. method를 만들 때는 클래스 안에 이렇게 function으로 시작하는 method, 그 함수를 정의하시면 되고, 그 함수를 호출할 때는, 사용할 때는 보시는 것처럼 $file에다가 이렇게 화살표로 기호를 만든 다음에 isFile을 호출하면 이것은 myFileObject 클래스 안에 소속되어 있는 저 method를 호출하는 코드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클래스를 만드는 법, instance를 만드는 법을 살펴봤습니다. 만약에 여러분이 새로운 instance를 또 만들고 싶다. 그럼 여기 있는 걸 카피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to, to라고 하시면 되겠죠. 물론 여기 있는 코드는 이 밑에 있는 코드처럼 실제로 잘 동작하는 코드가 아닙니다만, 어쨌든 간에 우리 수업의 핵심은 일단은 제대로 동작하는 코드라기보다는 이 클래스를 만드는 법, 그리고 method를 클래스에 포함시키는 방법, 그거였기 때문에 그 부분에 집중해서 수업을 들으셨으면 되겠습니다.